어릴 적 먹었던 케첩 떡볶이. 새콤 달달했던 그 맛에 매콤함을 더하고 싶어졌다. 물만 넣기에는 맛이 부족할 것 같았기에 블렌더로 갈은 재료를 넣어주었다. 나는 쌀떡보다는 밀떡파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에 떡을 넣고 부드럽게 되길 기다린다. 체다치즈를 넣어 고소함과 걸쭉함을 올려준다. 이대로 먹어도 좋고 생강칩을 올려 먹어도 좋은 기본 떡볶이. 고추장 소스와 생강칩의 만남은 의외의 즐거움을 선사한다. 쫀득쫀득한 식감, 새콤달콤하면서 혀끝에서 느껴지는 얼얼함은 어린 나와 어른이 되어버린 나를 연결해주는 작은 다리가 되어가고 있었다. 먹다 보니 이 소스로 투움바 파스타도 가능할 것 같았다. 투움바에 필요한 쪽파는 없었지만 냉장고에 있는 파와 양파를 사용하기로 했다. 면을 넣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잘 풀면서 기다려 주었다. 떡볶이와 같이 붉은 고추장 소스와 햄 믹스를 넣고 끓여준다. 잘라놨던 양파와 파를 넣고 바닥이 보일 때까지 소스로 졸여준다. 마지막으로 크림치즈 한 스푼을 넣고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면 된다. 조금 더 고소한 맛을 원한다면 체다치즈 한 장을 넣고 같이 녹여준다. 여기에 새우나 닭고기가 들어갔다면 더 좋았겠지? 그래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소스 하나에 두 가지 요리도 할 수 있고.
이젠 잔반 남기지 말고 음미를 할 때. 투움바 소스에 딸려 올라오는 햄과 땅콩을 같이 씹으니 파스타에 덩어리진 고기가 없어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요리란 신기하다. 좋은 재료를 많이 쓴다고 맛있어지는 게 아니었다. 잘 맞는 재료를 찾아내냐에 따라 맛이 정해지니 말이다.